시편 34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한번 보십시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를 오라고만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도 어찌하든지 우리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오시는 분이세요. 어찌하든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자꾸만 하나님을 떠나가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야 하는 눈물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너무너무 잘 아십니다. 우리 주님이 오죽했으면 이 땅에 오셨겠습니까? 하나님이 어찌할 수가 없어서 어찌하면 우리 마음을 위로할 수 있을까? 도무지 사실은 우리 인생을